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서버 개발에 도움이 되는 책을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윈도우즈 API 정복이라는 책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한국에서는 일단 게임 서버를 개발하신다면, 특히 소켓 서버 개발하신다면 거의 대부분 아직까지는 윈도우즈에서 개발하고요. 사실 옛날에는 엄청 많았고 지금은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은 줄었지만 그래도 실시간 게임 서버는 대부분 윈도우즈 플랫폼에서 다 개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윈도우 플랫폼에서 게임 서버를 개발한다면 어떤 의미로 윈도우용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도 되겠죠. 근데 뭐 윈도우용 이제 게임서버, 소켓 게임서버 만들면 이제 콘솔로 만들기 때문에 사실 윈도우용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는 것에 대해서 아마 또 몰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래도 저희가 윈도우 OS에서 돌아가는 어떤 게임 서버도 하나의 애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윈도우 API에 대해서 좀 알고 있으면 게임서버 개발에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공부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2000년 초반대에는 게임서버 개발한다면 제 기억에는 그 윈도우즈 API에 대해서 학습을 했고 거기서 배운 거 기반으로 좀 게임 서버를 개발하셨던 것 같습니다. 보면. 그래서 그때 당시 제일 유명했던 책이 바로 이 윈도우즈 API 정복입니다. 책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보면 이게 들어가 보시면 뭐 이 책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 제일 하도 오래전이라서 절판도 될 거예요. 보면 책 두께가 1500쪽이죠. 예, 1500쪽이라서 100여로도 하기 힘든 건데, 근데 책이 1500페이지가 될 정도의 두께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나왔던 윈도우 API에 대한 것은 거의 대부분 다 설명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 책만 잘 이해하면 C 언어나 C++로 윈도우용 어플리케이션을 Win32 API를 사용하면서 충분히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이 책을 엄청 많이 봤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은 거의 안 보고 있는, 거의 볼 일이 없겠죠. 요즘 C++로 GUI 프로그램을 만들지도 않고 요즘 뭔가 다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대부분 웹 쪽으로 만드실 테니까. 혹은 아마 뭐 소켓 서버 만드실 때 굳이 어떤 부분까지는 아마 윈도우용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하고 아마 개발하고 계실 것 같아요. 아마 윈도우용 그 소켓 게임 서버 만드실 때 아마 이 윈도우용 Win32 API 사용해서 어떤 윈도우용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보다는 Win32 API는 대부분 뭐 thread 관련된 그런 API, 혹은 IOCP도 Win32 API거든요. 보면 IOCP 이 정도만 주로 다루기 때문에 윈도우스 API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아마 하시는 분도 꽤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시간을 내서 혹시 시간이 좀 되신다면 시간을 내서 한번 Win32 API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이 책은 이게 보면 지금 2005년인데 사실 2005년이 아니고 초판은 훨씬 더 이전에 나왔습니다. 보면. 그래서 엄청 유명한 책이고요. 근데 이 책이 그래서 이후에 이제 또 책이 좀 나누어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예, 윈도우즈 API 정복 1, API 정복 2 이렇게 나누어서 나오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사실 저는 윈도우용 GUI 프로그램이나 어떤 윈도우용 유틸리티나 셀 프로그램을 만들지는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게임서버 개발만 봤을 때는 사실 이 두 권의 책에 있는 부분에서를 다 공부하실 필요는 없고요. 뭐 시간이 넉넉하다면 다 하시면 제일 좋겠지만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이 책들에 있는 몇 가지 챕터만 좀 학습하시면 게임서버 개발하는데 꽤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참고로 이 책들은 좀 오래전에 나왔던 책이기 때문에 최신 윈도우 API에 대한 부분은 좀 빠진 부분이 많고요. 근데 뭐 예전에 오래전에 만들었던 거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고 까지 또 오래전에 만들어졌던 API들이 어떤 의미로 그 핵심 API이기 때문에 뭐 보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고요. 다만 새로 생긴 API가 있는데 그 API는 이 책에서 소개하지 못하고 있다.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만약에 뭐 사신다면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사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특히 더 문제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사실 이 책에 있는 내용을 다 볼 필요는 없거든요, 보면. 그래서 뭐 여유가 좀 안 되신다면 뭐 도서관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도서관에 있다면 도서관에서 한번 제가 지금 추천해주는 관련된 부분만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윈도우즈 API 정복 1에서는 만약에 시간을 더 줄이고 싶다면 사실 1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GUI 프로그램 안 만드실 거라면 그냥 콘솔 프로그램에서 그냥 게임서버 만드실 거라면 사실 윈도우 정복 API 정복 1편은 사실 안 보셔도 좋고요. 시간이 더 줄이고 싶다면. 근데 그래도 여유 되신다면 뭐 보시면서 이 1권에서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제가 봤을 때 이제 Win32 API로 윈도우용 프로그램 만드는 거 그 기초 부분을 가르쳐주는 1권에서 1장하고 2장, 3장, 4장, 5장, 6장, 7장, 뭐 8장, 예, 8장도 보면 좋겠죠? 그래서 9장, 10장은 볼 필요 없겠습니다. 요즘 MFC 그냥 안 쓴다고 보면 되니까. 그래서 10장하고 그 다음에 11장, 12장, 13장. 저는 한 요 정도까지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요 밑에 있는 한 16장까지 보도 좋은데, 근데 사실 요 정도는 뭐 그때그때 필요할 때 보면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13장까지만 보신다면 윈도우에서 실행되는 Win32 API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라고, 여기 있는 API들이 어떻게 동작하고 기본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책이 개정판 돼서 좀 바뀐 게 중에 하나가 실습 부분이 좀 세 개가 있네요. 예전에는 이 실습이 테트리스 하나만 있었거든요, 보면. 근데 실습이 두 개가 더 늘어 있네요, 보면. 그래서 이게 1권에 있는 내용을 이제 다 이해하시면 그냥 순수하게 Win32 API만으로 GUI용, 윈도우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보면. 그래서 근데 요즘은 그런 걸 뭐 목표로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특히 저희 게임 쪽은 더 그럴 필요 없고, 게임 서버는 더 그럴 필요 없고, 게임서버 아마 대부분 GUI로 요즘 안 짤 거니까요. 예전에는 GUI로 좀 짜게 됐거든요, 보면. GUI라는 거 대부분 콘솔로 만드실 거니까 사실 1권은 뭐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괜찮고, 보신다면 근데 1권을 뭐 다 보실 필요는 없고 1장에서 13장까지 10장 볼 필요 없고요. 요 정도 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있는 것들은 뭐 그때 필요할 때 뭐 어떤 내가 Win32 API로 GUI 프로그램 만들 때 내가 리스트 박스를 사용한다 할 때 그때 요 16장을 좀 참고, 그러니까 16장부터 그냥 14장부터는 그냥 필요할 때 참고하는, 레퍼런스를 참고하는, 예, 그런 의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권을 이렇게 보고, 2권이 이제 저희 게임서버 프로그래밍 할 때 관련된 부분이 꽤 있습니다. 몇 부분 좀 꽤 제가 봤을 때 좀 중요하다고 보고, 저는 API 다루는 부분에서. 그래서 이거는 한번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권에서도 목차를 보면 뭐 이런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다 GUI 관련되기 때문에 저희가 GUI를 다루지 않을 테니까. 근데 34장 요거는 좀 보시면 좋겠죠. 시스템 정보. 그러니까 Win32 API를 사용해서 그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머신의 OS의 정보를 알아낼 수가 있고요. 뭔가 이런 걸 알아내면 뭐 서버 프로그램 때 아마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CPU 코어 수 몇 개인지, 램이 몇 개인지 그런 정보를 이렇게 알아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registry 거의 건들 일은 없지만 어떤 이유에 의해서 registry를 읽어야 될 일이 발생할 수 있겠죠. 저희 게임서버 프로그래머는 어떤 의미로 시스템 프로그래머에 좀 가깝기 때문에 이런 registry도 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클립보드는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뭐 MDI도 필요 없고 인쇄도 필요 없고. 근데 또 이 39장은 또 보시면 꼭 좋겠죠. 메모리. 예, 윈도우 OS에서 메모리가 어떻게 돼 있고 이걸 API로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 그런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39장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40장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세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래서 사실 이런 책을 보기 전에 그 앞단에 보통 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과에서 아마 운영체제론 배우실 거예요. 그냥. 운영체제를 배우고 나서 이 책을 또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왜 그냥 운영체제로는 어떤 그걸 어떤 상용, 어떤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OS를 다루기보다는 어떤 그 OS를 만들기 위한 이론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그럼 그 이론 기반에서 만들어진 operating system의 API, operating system의 API 조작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이 책을 통해서 또 알 수 있거든요, 보면. 그래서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체제론 책 보면 프로세스가 어떤 것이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나와 있죠. 근데 그게 실제 프로그래밍에서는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 그런 거 궁금하실 때 이 Win32 API 정복의 40장 프로세서 같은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multithread, 이거 많이 쓰죠, 저희가. 게임서버 프로그래밍 할 때 multithread는 뗄래야 뗄 수가 없죠. 그래서 multithread, 그리고 당연히 multithread 보면서 동기화도 보셔야 될 거고, 그래서 동기화 중에 mutex, 이 안에 보면 critical section도 있거든요. 뭐냐면 여기에 이 동기화에 있는 것 중에서 critical section 아마 제일 많이 보실 거예요. 그리고 IPC도 뭐 때로는 사용할 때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나의 머신에 있는 프로그램끼리 서로 주고받을 때 IPC 통신을 다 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DLL이라는 것도 좀 알면 좋겠죠. 저희가 그리고 C++로 윈도우용 프로그램, 그러니까 C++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동적 라이브러리라는 게 어떤 건지, 혹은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고 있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44장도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46장, 요즘 아직도 사실 ODBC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C++로 소켓 서버 학습하신 분들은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도 ODBC 하는 경우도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신 분도 제가 코드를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뭐 ODBC도 뭐 한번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ODBC를 배우면 이제 C++로 MSSQL이나 MySQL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뭐 셀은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48장 보안도 볼 필요 없고, 그 서비스도 보셔야 되겠죠. 아마 요즘은 대부분 소켓 서버 만드시면 이거 서비스 모드로 동작하실 거예요. 이 서비스 모드로 동작하시면 이 서버를 껐다 켜면 자동으로 서비스에 등록된 서비스를 실행하거든요. 아마 우리 윈도우에 보면 서비스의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그 제어 판에 가면 있을 거예요, 보면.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만든 게임 서버가 윈도우에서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게 하고 싶다면 서비스 모드로 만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 보시네. 여기 있는 서비스 프로그램 다룰 수 있는 API 방법을 배우셔야 되겠죠. 그래서 51장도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3장은 Win32 API로 뭐 WinInet 사용해서 뭐 통신하는 거, HTTP 통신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게 WinInet하고 FTP, HTTP인데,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뭐 도움 되겠죠. 근데 쓸 일이 크게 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가끔 그래도 요즘 우리가 만든 게임 서버가 외부의 어떤 서비스하고 통신해야 될 때가 있는데 보통 그때 대부분 HTTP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C++만으로 직접 만약에 자기가 이 HTTP 통신하는 기능을 만들고 싶다면 그때 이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예외 처리도 보시면 좋겠죠. 이거 예외 처리는 C++가 아닌 Win32 API에서 제공하는 예외 처리거든요. 저희가 C++로 윈도우에서 게임서버 만드시면 아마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래쉬가 발생할 때 덤프 파일을 만드는, 미니 덤프 파일을 만드는 기능을 만드실 거예요. 아마 그런 코드 아마 어딘가에서 찾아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때 보면 예외 처리 구문 사용하시거든요. 그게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 보시면 또 좋겠죠. 그리고 유니코드도 뭔지 알겠죠. 알면 좋겠죠. 요즘 대부분 유니코드는 거의 뭐 일반화 됐다고 보면 돼요. 옛날에는 저희가 사실 유니코드 잘 안 썼거든요, 저희가. 근데 요즘은 이제 유니코드가 그 일반화 됐기 때문에 또 유니코드가 어떤 건지 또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Win32 API 정복이 예전에는 이렇게 크게 1500페이지 한 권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나누어서 나오고 1권, 2권으로, 예. 1권, 2권으로 오는데 1권은 윈도우 Win32 API로 윈도우용 프로그램을 기초부터 만드는 거하고 특히 GUI 부분에 좀 이렇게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알면 좋죠. 그래서 시간 되면 요거 보시면 좋고, 근데 시간이 별로 없는 분들은 그냥 이거 넘겨버리고, 예, 바로 그냥 요걸로 넘어가시 2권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1000페이지나 해서 작은 건 아니죠. 1권 또 1000페이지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잠깐 볼까요? 예, 맞네. 이게 그 한 2000페이지 되네요. 그러니까 개정판 나오면서 하여튼. 그래서 이것만 뭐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저는 괜찮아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건 또 다 볼 필요는 없고, 다시 이야기지만 이게 34장, 35장, 그리고 39장, 40장, 41, 42, 43, 44, 그리고 46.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 안 할 거면 46 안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콘솔도 보시면 좋겠네요. 어차피 제가 콘솔용으로 많이, 많이 만드실 건가. 50장 보시고 51장, 51장 꼭 보시고요. 53장 보시면 좋고 안 보셔도 크게는 문제 없을 거라 보고요. 54장도 꼭 보시면 좋고요. 55장도 안 보셔도 괜찮은데, 그래도 저는 뭐 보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Win32 API 정보, 요즘 이제 윈도우용 프로그램을 거의 C++ 짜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뭐 꽤 오래전부터 한 10년 넘었습니다. 사실 Win32 API 관련된 책이 안 나오기 시작한 거는 뭐 그래도 2010년, 12년 전에 하나 정도, 예, 좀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다루는 책이 한 권 정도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하여튼 거의 손에 꼽을 정도고요, 보면. 그리고 이 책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언젠가는 절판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면 나온 지도 꽤 오래됐고 이 책을 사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보면 책 두께도 만만치 않고 뭐 두께에 비해서 가격은 좀 싸다고 생각되는데, 근데 저는 이 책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게임서버 프로그래머가 소켓서버 만드실 때 대부분 윈도우스 만드시니까 윈도우스에서 만드시기 때문에 이 Win32 API로 윈도우용 프로그램 만드는 방법, 그리고 Win32 API를 알려주는 이 책을 한번 꼭 보셔서 다는 아니더라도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그 챕터 위주로 꼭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